네팔 선교사에게서 온 소식. 할렐루야. 늘 저희들을 위해 사랑의 마음과 기도로 협력해 주시는 한국신학교 양승호 총장님과 교수님들, 생명나눔 선교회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을 향하신 뜨거운 사랑에 힘입어 맡겨주신 사역에 열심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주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네미준 부뚜엘 선교 센터 건축을 시작한 지 3년째 되고 있습니다. 네팔 땅을 향한 꿈을 가지고 시작한 공사가 코로나19로 중단하기를 반복하면서 힘들고 어렵게 건축을 진행하면서 이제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 전기시설 준공사와 주변 정리 등을 남겨놓고 내년 초에 헌당 예배를 드리려고 계획을 했는데 전기 공사에 문제가 생겨 더 이상 진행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와서 사업을 한다는 등 한국인이 교회를 한다고 소문이 나면서 소수의 극우 힌두인들인 이곳 지역 주민들 반대로 전기 설비가 연기되고 있습니다. 변압기가 설치된 곳과 우리 센터는 지역이 서로 달라서 강력하게 주장을 할 수 없지만 전기국 현장 책임자와 상의하여 동의를 얻어서 진행하던 공사인데 한국인이 하는 곳에서는 줄 수 없다고 떼를 쓰고 있습니다. 뇌물을 주면 쉽게 끝날 것이라고 하면서 현지 사역자들을 괴롭히고 있어서 함께 일하고 있는 우리 사역자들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렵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코로나19가 우리 곁을 완전히 떠난 것은 아니지만 심각도가 떨어져서 지금은 증상이 없거나 감기나 독감처럼 한 주간 정도 통증이 있고 난 뒤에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으니 두려워하지 않고 활동하면서 그동안 조심스럽게 생활하던 한인들도 감염되는 일이 생겨 한인사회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밤에 네미준 센터 건축할 때 필요한 건축자재를 지키기 위해 야간 근무를 하며 온 가족이 센터에서 살았던 갸 목사님 큰아들 민호에서 주님의 부름을 받고 떠났습니다. 3년을 같이 지내면서 네미준 부뚜엘 비전 센터를 지켜왔었고 앞으로 양계 사역을 위해 교육을 받기도 하였는데 갑자기 천국으로 갔습니다. 폭우가 쏟아지는 토요일 밤 도로 확장 공사 중인 곳에서 오토바이를 타고 오다가 중앙에 설치해놓은 통제 금지 블록을 보지 못해 충돌하여 아래 강으로 추락한 사망사고입니다. 또한 비전센터 전기 설비를 반대하던 이들 중에 첫 번째 선동하던 40대 후반인 한 사람도 갑자기 죽어 우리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요즘처럼 힘든 시간이 있었나 싶습니다. 오랫동안 오른쪽 어깨 근육이 마비되고 팔을 쓰지 못하던 머이마 마땅 여성분이 주님의 은혜로 치료받고 팔을 쓸 수 있게 되었다고 좋아하면서 산골에서 재배한 옥수수와 오이를 가지고 와서 우리 사역자들을 대접하였습니다. 치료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침봉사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며 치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비전센터 어학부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침봉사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며 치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비전센터 어학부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이전부터 어학부에서 공부하던 함무라주와 서리빠 자매가 EPS 제조업 시험에 합격하였습니다. 5명의 청년이 함께 공부하였고 시험을 보았는데 3명은 몇 문제를 실수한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1년을 더 만날 기회가 주어져서 이들은 다시 훈련하여 자신들의 꿈을 이루도록 도우며 복음을 전하는 귀한 일이 일어나기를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에는 아내 송성교사가 댕기열에 걸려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고열로 두통과 근육통을 호소하고 속이 메스껍고 구토와 설사를 하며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퇴원하며 집에서 치료받으며 좋겠다는 담당 의사의 소견으로 5일 만에 퇴원을 하였습니다. 퇴원 후 며칠 동안 점점 나아진다 했는데 다시 입원할 때와 같은 증상이 있어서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아내 송순아 선교사의 건강 회복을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딸 예린이의 직장 생활을 통해 믿음으로 반응하고 평화의 사람들을 만나도록 브뚜엘 비전센터 공사가 순조롭게 되고 동역자들의 성장과 사역을 감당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네팔 청년들이 시험에 합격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계속 중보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